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매년 추수감사절에 갖가지 풍성한 아름다운 열매와 특별한 헌금을 위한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바칩니다. 한 해 동안 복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열매와 기타 예물을 바치고 있습니다. 즉, 직장에서 거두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예물을 바칩니다. 사업장에서 거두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예물을 바칩니다. 농경에서 거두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예물을 바칩니다. 그런데 연중 마지막 절기인 추수감사절에 드리는 예물은 모든 절기보다 영적인 심오한 뜻이 있습니다. 요컨대 연중 마지막 절기에 드리는 추수감사절기는 추수를 마치고 드리는 절기입니다. 농부가 타작을 마치고 드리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타작하는 농부는 알곡에서 쭉정이를 분리하는 것입니다. 알곡에서 쭉정이를 분리해서 알곡은 창고에 들이고 쭉정이는 불살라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곡과 쭉정이의 결말처럼 하나님께서는 열매 있는 신앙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복으로 보상해 주시고 열매 없는 불신앙은 불로 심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상기하고 열매와 기타 예물을 바치며 감사할 뿐만 아니라 장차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알곡이 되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과 희생의 섬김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는 이 말씀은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신앙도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셨듯이 신앙이 있는 자가 희생하며 주님을 섬기고 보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있는 자가 특별한 때 바치는 보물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진리를 좇기 위해 희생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기 부정을 통해서 삶 가운데 진리를 구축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희생이에요. 절제하고 희생하며 진리에 합당한 신앙의 집을 지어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주의 백성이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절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특별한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아름다운 예물, 많은 예물을 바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기준이라고 생각하며 풍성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주의 백성이 생각했듯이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신앙의 표현이요 즐거운 일입니다. 더욱이 많은 예물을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큰 희생을 담은 사랑의 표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제 아무리 많은 예물을 바친다고 해도 신앙에서 비롯된 인격이 전제되지 아니했다면 별 의미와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요컨대 아름답고 건강한 열매가 천국의 예표인 제단에 바쳐졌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인격을 이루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세로 구원을 받은 자가 영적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인격을 이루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고 성령의 열매를 맺은 자가 영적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인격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이 때문에 한 해 감사와 더불어서 천국을 상기하며 추수감사 예배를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구원을 받은 믿음과 성령의 열매 있는 삶의 전제를 가지고 열매와 기타 예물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영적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신앙 생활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 생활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주께서 기뻐하시는 신앙, 이 제목으로 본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첫째로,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첫째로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하나님께 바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이 없으면 헛것이에요. 우리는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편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수소, 수염소, 생축, 산의 새들을 열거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피 흘려서 하나님께 바친 제사 예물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하나님의 백성만이 하나님의 백성만이 제물을 피 흘려 바치는 것이 아니라 우상에게 제사하는 이교도들도 제물을 피 흘려 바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속죄 의미로서 피의 제사를 드렸고, 이교도들은 우상에게 피를 마시게 한다는 의미에서 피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뜻이 다른 거예요, 완전히. 그러므로 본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서는 우상과 완전히 구별되신 하나님께 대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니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아멘. 여러분, 본편에서 주려도 사람처럼 배가 고파도 내게 이르지 아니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인간에게 의존하실 필요가 없는 하나님, 스스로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대한 말씀이요, 인간처럼 먹고 마실 필요가 없는 영이신 하나님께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더욱이 본편에서 밝혔듯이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본문 팔 절에서 본편 팔 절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주께 예물을 취하여 바쳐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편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아멘. 여러분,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비교적 풍성한 예물을 주께 바쳤습니다. 그럼에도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했습니다. 요컨대 성서에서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말씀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하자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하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아니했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하자 역사의 주관자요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자녀의 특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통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이 이교도들이 우상을 숭배하듯이 예물 바치는 것만이 신앙생활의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이 때문에 본편 팔 절에서 주께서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신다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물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한 불신앙의 문제로 백성을 책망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본편 십사 절 상반절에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한 자만이 감사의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의 성령께서 마음을 새롭게 한 자만이 감사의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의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신 자만이 감사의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의 성령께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주신 자만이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한 주의 성령께서 천국의 비전을 주신 자만이 감사의 생활을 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자가 더 많이 충성하고 상받을 수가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추수감사 주일에 열매를 바치고 예물을 바치고자 준비하신 여러분께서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소원을 갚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둘째로 소원을 갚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여러분, 첫째로 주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은, 신앙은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소원을 갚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 어떤 행위를 행하거나 또는 금하기 위해서 엄숙하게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그런데 믿음 있는 자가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자들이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바라고 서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까닭에 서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까닭에 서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믿는 까닭에 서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원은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본문 십사 절 하반절에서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들을 주시면은 평생에 여호와를 섬길 자로 바치겠다고 서원한 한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임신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들을 잉태하게 하셨습니다. 아들 사무엘을 낳은 한나가 하나님께 서원을 갚았습니다. 무자했던 한나가 범인의 마음이었다면 아들을 낳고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아들 사무엘이 젖을 떼는 순간 아들을 성전으로 데리고 가서 평생에 하나님을 섬길 자로 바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을 떨쳐버리고 오직 신앙의 발로에서 소원을 갚은 한나에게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사무엘상 이 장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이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
자라니라.
자라니라.
여러분, 무자한 한나가 서원하여 평생에 하나님을 섬길 자녀를 낳았습니다. 평생에 하나님 섬길 자녀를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로만이 아닌 실천 신앙을, 신앙을 통해서 서원을 갚은 한나에게 더욱 큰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다섯 자녀를 더 낳을 수 있도록 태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말로만이 아닌 실천 신앙을 통해서 서원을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컨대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서원을 지킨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처럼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서원을 갚듯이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더욱이 주의 말씀은 주께서 천성을 향해서 걸어가신 약도입니다. 또한 주의 말씀이 주의 품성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한 주의 말씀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천국의 예표인 제단에, 천국의 모형인 제단에 바쳐진 열매같이 말씀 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열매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하나님을 찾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셋째로 하나님을 찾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여러분, 주께서 기뻐하시는 신앙 세 번째는 하나님을 찾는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여러 여정을 지납니다. 순경의 상황을 지나기도 하고 역경의 상황을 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홀로 외롭게 인생의 여정을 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주께서 함께 하시는 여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을 외면하지 말고 교통하며 함께 생의 여정을 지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며 생의 여정을 지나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기도하며 생의 여정을 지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기도하며 생의 여정을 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저와 여러분이 환난의 여정에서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요컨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구원을 베풀어 주실 때 가장 큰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본편 십오 절에서와 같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어려울 때 나를 부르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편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환난으로 인해 비참한 상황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의 성령으로 오셔서 항상 우리 곁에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 곁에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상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낮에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약속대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주 하나님을 부르는 자를 지켜주시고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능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본편 십오 절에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한 것처럼, 여러분, 환난 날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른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환난 날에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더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절정의 시간이 환난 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의 날, 문제가 밀물같이 밀려들 때 더욱이 낙망하지 말고 더욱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왜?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목소리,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환난 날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저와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의 주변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목도한 자들까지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생의 여정에서 다가온 문제로 인해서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다가 풍성한 응답을 받고 오늘 추수감사 주의 날에 제단에 바쳐진 열매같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